일처리에만 쫓겨서 하루하루를 보내다 보면 아무래도 전략적 사고를 잊어버리고 결과론적 사고에 쉽게 빠져들게 됩니다. 그러나 인생에서 정말 도움이 되는 것은 전략적 사고입니다. 그래서 평소 의식적으로 전략적 사고에 유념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질량이 X로 같고 형태도 똑같은 물체 A와 물체 B가 각각 우측 방향으로 속도 U와 V로 일직선 비행을 하고 있다가 도중에 충돌해 하나의 물체 C가 되었다. 이때 물체 C의 속도 V는 얼마인가? 상대성의 원리를 이용하여 설명하시오.
C의 속도 V는 U 더하기 V를 둘로 나눈 값입니다. 상대성의 원리를 사용하는 데 가장 적당한 세계를 상정해서 물체의 운동을 관측하기로 합시다. 그것은 물체 A와 물체 B가 같은 속도로 서로 마주보고 비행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세계입니다. 자신은 움직이는 관측자라고 하고 A, B와 같은 방향으로 향해서 속도 V로 운동하고 있다고 합시다. V는 U와 V의 평균 속도, U와 V를 둘로 나눈 값으로 계산하면 됩니다. 실제 관측한 물체 A의 상대 속도는 U 빼기 V는 U 빼기 V 나누기 이, 물체 B의 상대 속도는 V 마이너스 V는 마이너스 U 마이너스 V 나누기 이입니다. 따라서 관측자의 입장에서 보면 물체 A와 물체 B는 서로 마주보고 같은 속도로 접근, 충돌해 하나의 물체 C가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럼 충돌 후에 이 물체 C의 운동은 어떻게 될까? 완전히 같은 형태, 같은 질량의 물체가 같은 속도로 부딪히는 것이므로 왼쪽으로 움직인다고 해도 오른쪽으로 움직인다고 해도 대칭성에 반합니다. 따라서 충돌 후의 물체는 관측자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 속도 영이 됩니다. 이것을 원래의 세계로 되돌려 다시 생각해 봅시다. 속도 V는 U 플러스 V 나누기 이로 운동하는 관측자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 속도 영으로 보인다고 하는 것은 원래의 세계, 물체 A와 물체 B가 각각 속도 U와 V로 운동하고 있다고 관측되는 세계에서 물체 C의 속도는 U 플러스 V 나누기 이가 됩니다.
물리학에 있어서 상대 운동이라든지 상대 속도라고 하는 사물에 대한 시각이 위력을 발휘하는 대표적인 예로 도플러 효과라는 것이 있습니다. 구급차 등 소리를 내는 운동물체가 다가와서 옆을 통과하고는 이윽고 멀어져 갈 때 사이렌 소리의 음정이 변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이동하는 음원으로부터 들리는 소리가 음정을 바꾸는 현상을 도플러 효과라고 부르는데 물리학자 도플러에 의해 검증된 것입니다. 소리는 공기가 진동하는 현상입니다. 즉 기체인 공기가 앞뒤로 늘어나거나 줄어들거나 하면서 사방팔방으로 전달되는 것입니다. 그 공기의 신축이 최종적으로 귀의 고막을 흔들어 그것이 소리로 인지되는 시스템입니다. 참고로 소리는 공기 중을 초속 삼백사십삼 미터로 전달되는데 이것을 분속으로 계산하면 대강 이십 킬로미터 정도입니다. 이때 들리는 소리의 음정은 진동수, 즉 일 초 동안 몇 번 떨리는가에 의해 결정됩니다. 예를 들면 일 초 동안 사백사십 회 떨리면 라음이 됩니다. 사백사십 헤르츠이며 이것이 소리굽쇠의 기준음입니다. 이것을 기준으로 해서 진동수가 많아지면 높은 소리로 들리고 진동수가 적어지면 낮은 소리로 들리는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부터 일정한 장소에 정지해 있습니다. 사이렌의 음정은 사백사십 헤르츠입니다. 먼저 구급차가 멈춘 채로 사이렌을 울리고 있는 경우에는 공기 중을 일 분 동안 육십 곱하기 사백사십 회 진동하는 소리가 분속 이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당신에게 전달됩니다. 이 진동은 당신의 고막을 일 분 동안 육십 곱하기 사백사십 회 흔들기 때문에 당신에게는 사백사십 헤르츠의 소리가 그대로 들리게 됩니다. 그런데 구급차가 당신을 향해 분속 일 킬로미터로 다가오면서 같은 사백사십 헤르츠의 소리를 울리면 상황은 달라집니다. 첫 번째 진동이 당신을 향해 출발하고 나서 육십 곱하기 사백사십 번째 진동이 발사될 때까지 일 분간의 시간이 있습니다. 이 일 분 사이에 첫 번째 진동은 그것이 발사된 지점으로부터 소리의 분속인 이십 킬로미터만큼 당신에게 가까워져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구급차도 이 일 분 사이에 첫 번째 진동을 쫓아서 일 킬로미터 진행했기 때문에 육십 곱하기 사백사십 번째 진동이 발사된 장소는 첫 번째 진동이 발사된 장소에서 이십 마이너스 일, 십구 킬로미터 떨어진 후방이 됩니다. 즉 구급차가 멈춰 있는 경우는 단지 소리의 속도에 대해서 육십 곱하기 사백사십 회의 진동을 전달하지만 구급차가 달리고 있는 경우는 구급차로부터 본소리의 상대 속도에 대해서 그것을 전달하는 것이 됩니다. 사실 이러한 음정 변화는 반대로도 발생합니다. 예를 들어 구급차가 멈춘 채로 사이렌을 울리고 있고 당신이 자동차를 타고 이동하고 있는 경우입니다. 즉 음원은 정지하고 있고 관찰자가 이동하고 있는 경우에도 도플러 효과가 생깁니다.